음, 이건 진짜 아니지.
It's not really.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기초회화 전문가 안젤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쓰는 한국말은 영어랑은 다르게 굉장히 미묘한 표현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표현들은 사소한 뉘앙스나 의미 차이 때문에 영어로 바꾸는 것도 쉽지가 않죠. 그러면 과연 우리가 쓰는 번역기들은 이런 표현들을 정확하게 바꿔줄까요? 저랑 함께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나한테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긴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친구랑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약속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야 아, 오늘 못 나갈 것 같다고 그렇게 연락이 온 거죠. 그럴 땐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이런 말 한 번쯤은 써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건 아니지. 굉장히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들을 한번 번역기로 돌려볼게요. 이건 진짜 아니지.
It's not really.
들으셨죠? 음, 아마 이건 진짜 아니지에서 진짜가 나와서 아마 really가 쓰인 것 같아요. 앞에 쓰인 not은 아니지라고 해서 나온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 not really라는 표현은 전혀 다른 의미거든요. 꼭 그런 건 아니야. 딱히 그런 건 아니야. 이런 의미 훨씬 더 가까운 표현이에요. 번역기에 나왔던 표현보다는 음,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This is ridiculous. This is ridiculous. 여러분 this is는 많이 들어본 표현이시죠? 이건 뭐뭐야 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단어 ridiculous. 이건요, 웃기는, 터무니없는, 말도 안 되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합쳐보면 이건 말도 안 돼. 이런 의미가 나오게 되고요. 결국엔 진짜 이건 아니지 이런 의미하고 일맥상통하는 표현이 되겠어요. 자, 그럼 다 같이 소리내어 자연스럽게 연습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같이 큰 소리로 해보겠습니다. This is ridiculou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진짜 이건 아니지. 여러분 이번에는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 그리고 말투로 한번 더 해볼까요? This is ridiculous. 자, 앞으로도 이렇게 미묘한 한국어 표현들을 번역기보다도 더 정확하게 해커스톡이 알려드릴 거예요. 더 많은 표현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솔직히 그건 오바다.
Honestly, it was O C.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기초회화 전문가 안젤라입니다. 자, 우리 살다 보면 이런 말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변 사람 중에 너무 호들갑이 심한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있잖아요. 경미하게 다쳤는데 입원을 해야 한다느니 뭐 이런 것들이요. 우리 그럴 때 솔직히 그건 오바다. 이런 말 한 번쯤은 써보셨을 텐데요. 어려운 표현은 아닌데 뭔가 영어로 바꾸려고 하니까 잘 생각이 안 나죠. 그래서 이 표현들을 한번 번역기로 돌려볼게요. 솔직히 그건 오바다.
Honestly, it was O C.
들어보셨나요? 음, 아마 솔직히 그건 오바다에서 솔직히가 나와서 honestly 이게 쓰인 것 같고 뒤에 표현은 너무 완벽한 오역이에요. 오바다를 oh, 바다 이렇게 해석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벳 O가 나오고 바다를 의미하는 sea가 나와버렸네요. 재미있는 오역이죠. 이걸 굳이 해석해보면 솔직히 그건 O, 바다 야 라는 너무 어색한 표현이 되어버려요. 번역기에서 나왔던 표현보다는 음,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Honestly, that's so extra. 우선 번역기에 제대로 했던 표현은 하나 있었죠. Honestly 이겁니다. 솔직하게 라는 의미죠. 그리고 다음에 that's 이건 많이 들어본 표현일 건데요. 그건 뭐뭐야 라고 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단어 so는요. 보통 강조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건데 너무 무엇 무엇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온 핵심 표현 extra, extra 이게 있죠. 보통 추가의 이런 식으로 사전에 나오는데요. 구어로는 한국어 표현 오바 하고 완전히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합쳐보면 솔직히 그건 오바다 같은 의미가 완성되는 거죠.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내어서 자연스럽게 연습을 좀 해볼게요. Honestly, that's so extra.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솔직히 그건 오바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 그리고 말투로 한번 해볼게요. Honestly, that's so extra. 혹은 You are overreacting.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추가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overreact. 너 오버해서 반응하는 거야. 즉, 과민 반응하는 거야 라는 의미인데요. 약간 더 진지한 상황일 때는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겠죠. 자, 이렇게 앞으로도 미묘한 한국어 표현들을 번역기보다도 더 정확하게 해커스톡이 알려드릴 거예요. 더 많은 표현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설마가 사람 잡는 거야.
I do not think he's catching people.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기초회화 전문가 안젤라입니다. 자, 우리 살다 보면 이런 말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변 사람 중에 너무 순진한 사람들이 꼭 있어요. 사람 너무 잘 믿고 뭐 이런 분들이요. 물론 굉장히 온화하고 좋은 성격이지만 사람을 너무 맹신하는 것도 사실 살짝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이 너무 순진한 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에이, 설마 그럴까? 이런 건데요. 우리는 그럼 이렇게 대답하죠. 설마가 사람 잡는 거야. 역시 오늘도 너무 짧고 쉬운 한국어 표현인데 영어로 바꾸려니까 설마부터 뭔가 막히지 않나요? 그래서 이 표현들을 한번 번역기로 돌려볼게요.
설마가 사람 잡는 거야.
I do not think he's catching people.
음, 오늘 오늘의 번역기의 번역은 추론하기가 좀 힘이 드네요. I do not think. 이게 왜 나왔는지는 정말 모르겠어요. 이건 원래 뭐뭐라고 생각하지 않아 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자, 그러면 아무튼 그 다음에 나온 he's catching people. 이건 어때요? 이건 조금 이해가 가는데요. 일단 catch는 잡다라는 의미가 있죠. People, 이건 사람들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catching people 이라고 하면 사람들을 잡는 것이라는 해석이 되죠. 물론 우리가 말하는 사람 잡는 거야 그 의미랑은 거리가 멀긴 하지만요. 어, 그래서 이걸 굳이 해석을 해보면 그가 사람을 잡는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이런 너무 생뚱맞은 표현이 되어버려요. 여러분, 번역기에 나왔던 표현보다는 음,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You never know. You never know. 번역기에 나왔던 오역보다는 훨씬 짧고 쉬운 표현처럼 보이죠? You, 너, 당신 이란 뜻이고요. Never know, 절대 모른다 라는 의미인데요. 이걸 다 합쳐보면 넌 절대 모른다 이런 의미가 나와요. 음, 이건 한국어 표현 중에는 모르는 일이지. 이거랑 아마 가장 가까울 것 같은데요. 결국 설마가 사람 잡는다. 이거하고 거의 같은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내어서 자연스럽게 연습을 해볼게요. You never know. 이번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설마가 사람 잡는 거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 그리고 말투로 한번 더 해볼까요? You never know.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미묘한 한국어 표현들을 번역기보다도 더 정확하게 해커스톡이 알려드릴 거예요. 더 많은 표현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쟤가 그때 걔 맞아?
Is he her then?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기초회화 전문가 안젤라입니다. 자, 우리 살다 보면 이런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친구 결혼식에 갔는데 어, 분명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 하객으로 보여요. 어디서 봤더라 고민을 해보니까 왠지 친구가 아주 옛날에 해줬던 소개팅에서 봤던 사람 같은 그런 이상한 예감. 그럴 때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쟤가 그때 걔 맞아? 오늘의 표현도 정말 미묘한 한국말이죠. 제가 그래서 이 표현을 번역기로 돌려볼 거예요. 쟤가 그때 걔 맞아?
Is he her then?
음, 아마 번역기가 쟤하고 걔를 다른 성별로 구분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은 is he? 로 그 남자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는데 뒤에는 그녀를 의미하는 her이 붙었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때를 의미하는 then이 붙어서 문장이 마무리가 되었네요. 이걸 굳이 해석을 해보면 그 남자가 그때 그 여자야? 이런 너무 이상한 표현이 돼버려요. 번역기에 나왔던 표현보다는 음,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Is that him? Is that her? Is that? 이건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저건 뭐뭐야? 또는 저 사람 누구누구야? 라고 물어볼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면 Is that a window? 저거 창문이야? 이렇게요. 자, 그럼 이 표현 뒤에다가 남자일 경우 him을 넣어서 여자일 경우엔 her만 붙이면 바로 표현이 완성이 됩니다. him을 붙이면 Is that him? 저 사람이 그 남자야? Her를 붙이면 Is that her? 저 사람이 그 여자야? 이렇게요. 아주 쉽죠? 자, 그럼 다 같이 소리내어 자연스럽게 연습을 좀 해볼게요. Is that him? Is that her? 이번엔 여러분들이 해보실 건데 him 먼저, 그 다음에 her 넣어서 한 번씩 해볼게요. 쟤가 그때 걔 맞아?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 그리고 말투로 한 번 더 해볼까요? Is that him? Is that her? 좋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미묘한 한국어 표현들 번역기보다도 더 정확하게 해커스톡이 알려드릴 거예요. 더 재밌는 표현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데?
Something is wrong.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톡 기초회화 전문가 안젤라입니다. 자, 우리 살다 보면 이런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말마다 같이 놀던 친구가 요즘 들어서 약속이 있다고 하고 뭔가 행복해 보이고 이러면 뭔가 충분히 의심이 가는 상황이잖아요. 분명히 썸 타는 사람이 생겼겠죠. 우리 이럴 때 어, 뭔가 심상치 않은데? 이런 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표현을 한번 번역기로 돌려볼게요. 뭔가 심상치 않은데?
Something is wrong.
음, 오늘 번역기가 해준 번역은 완전히 틀렸다기보다는 약간 뉘앙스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뭔가라는 단어 때문에 something이 먼저 나온 것 같고요. Is wrong은 잘못되었다, 틀렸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걸 해석이 뭔가 잘못되었다, 뭔가가 틀렸다 이렇게 너무 부정적으로 비춰지는 의미가 될 것 같아요. 우리는 그냥 가볍게 의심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번역기에 나왔던 표현보다는 음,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It's a bit sus. It's a bit sus.
It's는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이건 뭐뭐야 라고 할 때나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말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It's cold, 추워 라고 할 때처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a bit, 이건 약간, 살짝 이라는 의미이고요. 마지막에 sus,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사실 이 단어는 suspicious, suspicious, 의심스러운 이라는 단어를 짧게 줄여서 말하는 구어예요. Suspicious, 너무 발음하기 길잖아요. 그래서 짧게 sus 이렇게 쓰는 거죠. 자, 이제 이걸 다 합쳐보면 살짝 의심스러운데? 와 같은 우리가 딱 원하는 의미가 나오게 되고 결국은 뭔가 심상치 않은데? 랑 일맥상통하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럼 다 같이 소리 내어서 자연스럽게 연습을 좀 해볼게요. It's a bit sus. 뭔가 심상치 않은데? 이번엔 좀 더 자연스러운 표정 그리고 말투로 앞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 번 더 해볼게요. It's a bit sus. 좋습니다. 자, 오늘 했던 표현 sus 대신에 쓸 수 있는 재밌는 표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물고기 fish, 이거 많이들 아는 단어죠. 근데 이 단어 끝에 y를 붙여서 fishy 라고 하면 수상한, 냄새가 나는 이라는 재밌는 의미가 돼요. 여러분, 생선이 보통 어, 냄새가 좀 심하게 나니까 이런 표현이 생겨난 건데 정말 정말 수상한 상황이라면 이 fishy를 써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자, 앞으로도 이렇게 미묘한 한국어 표현들을 번역기보다도 더 정확하게 해커스톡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더 많은 표현이 궁금하시다면 해커스톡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